쥐띠 8월 10일 띠별운세. 자신이 잘못했으면 잘못을 빨리 뉘우치고 상대방에게 용서를 구하는 것이 유리하다. 자신의 자세를 낮추면 도움받기도 수월한 법이다. 지나간 일에 대해서 연연하지 않아야만 새로운 일을 받아들일 수 있으니 마음을 비워라. 명예로 채워질 수 있다. 60년생 희망을 버리지 않는다면 일은 반드시 이루어질 것이라는 믿음이 중요할 것이다. 72년생 희비가 엇갈릴 수 있는 상황이 발생한다. 마음 쓰지 말고 대범하게 맞이하도록 하라. 84년생 누군가 당신을 좋아하고 있다. 주위를 천천히 돌아본다면 금세 누구인지 알 수 있다. 96년생 궁하면 통하는 것이다. 진심을 가지고 원하는 것을 위해 집중한다면 금방 나타난다. 소띠 8월 10일 띠별운세. 하기 싫은 일들을 할 수도 있으나 주저하지 말고 적극적으로 대처하면 좋다. 뼈가 되고 살이 될 것이며 아군을 많이 만들게 될 것이다. 당신에게 더 없이 좋은 일이다. 잘 마무리되며 훗날 큰 사업거리를 얻게 될 것이다. 말 그대로 횡재수다. 61년생 준비된 자에게 행운이 있으니 미리부터 부지런히 준비하고 대비하는 자세가 필요하다. 73년생 타인의 잘못으로 인하여 본인이 대가를 치러야 하니 마음이 무겁겠다. 85년생 기회는 어디에도 있다. 당신은 낚싯대를 던져놓고 항상 준비하고 있어야 할 것이다. 97년생 오늘은 투자로 인해서 덕을 볼 수 없는 날이다. 가능한 빨리 처분하는 게 좋다. 범띠 8월 10일 띠별운세. 행여나 어려운 상황을 맞이하게 되더라도 가족이 합심하여 대응한다면 충분히 흉을 길함으로 바꿀 수 있을 것이다. 불필요한 일로 밤늦게 돌아다니기 보다는 일찍 귀가하는 것이 이롭겠다. 지금은 무엇보다 마음을 합해야 하니 불리한 언쟁은 삼가라. 뒤에 평탄한 일이 많아질 것이다. 62년생 자신은 자신이 지켜야 한다. 누구에게도 당신의 허술한 모습을 보이지 않도록 하라. 74년생 상대방에게 적극적으로 해야 한다. 애매한 표현으로는 큰 도움이 되질 않는다. 86년생 마음을 터놓고 지낼 수 있는 이성 친구를 만날 수 있으니 마음이 한결 가벼울 것이다. 98년생 일찍부터 미래를 준비하고 노력한다면 다가올 어려움들이 순조롭게 해결될 것이다. 토끼띠 8월 10일 띠별운세. 예전과 다르게 기운이 나는 날이다. 추진력이 발휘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왔다. 주저하지 말고 착수하도록 하라. 하나를 보면 열을 알 수 있다. 당신의 실천하는 작은 움직임이 빠른 미래에 크게 비춰질 수 있다는 걸 명심하라. 망설임이 없도록. 63년생 신변에 좋지 않은 사항은 떨쳐버리는 게 좋다. 깔끔하게 정리하고 새 출발할 때다. 75년생 심경의 변화가 있어도 성급하게 판단을 내린다면 손실이 있으니 신중히 고민하라. 87년생 겸손한 자세가 한층 더 당신의 위치를 굳건히 만들 것이니 신중하게 행동해야 한다. 99년생 무조건 추진만 한다고 일이 해결되는 것은 아니니 항상 단계를 밟아가도록 해야 한다. 용띠 8월 10일 띠별운세 공정을 기해야 하는 하루다. 욕망을 조절해야 하며 인정에 치우쳐서는 안 되겠다. 그동안 돌보지 못한 육체적 피로가 있을 수 있는 날이다. 건강은 살아가는데 최고의 자산이다. 외모에 신경 쓰기보다는 내면을 충실히 가꾸어야 한다. 64년생 어려운 난관은 시간이 해결해 줄 것이다. 조급하게 행동하지 말고 끈기로 버텨라. 76년생 무리하게 일을 추진하는 것은 아직 좋지 않다. 조금 더 시간을 기다리도록 하라. 88년생 지금 하고 있는 일이 자신의 적성과 취미에 맞는 최선의 일이다. 인내하고 노력하도록. 00년생 몸과 마음이 개운하지 못하다면 다른 일은 내일로 미루고 오늘은 하루 푹 쉬어라. 뱀띠 8월 10일 띠별운세 사업 확장이나 개업을 생각하면 유리할 수 있으니 자신감 있게 도전해보는 것도 좋다. 가능성 있는 일에서 성과를 얻을 수 있는 유리한 날이다. 하지만 자칫 사소한 성과에 흡족한 나머지 큰 것을 놓칠 수 있으니 긴장은 풀지 말도록. 65년생 전문직 종사자는 오늘만큼은 자신의 일과 전혀 다른 일들을 시도하는 것도 괜찮다. 77년생 은인이라면서 선물이 들어온다. 받아두라. 대신 잊지는 말아야 한다. 89년생 당신이 애지중지하는 소지품에 눈독을 들인 이가 있으니 각별히 관리를 잘하도록. 01년생 논쟁할 때는 침착하라. 맹렬은 잘못을 결점으로 만들고 진실을 무례로 만들기 때문이다. 말띠 8월 10일 띠별운세 새로운 일거리를 구상을 하고 있다면 혼자서 모든 걸 결정하지 말고 경험 많은 선배와 상의하는 게 시간적으로나 금전적으로 이롭다. 지금 이성을 사귀고 있으면 이성의 행동에 대하여 관심을 가져야 할 시기다. 당신의 관심을 필요로 한다. 약속은 무겁게 하도록. 66년생 외출은 삼가고 가능한 집에서 머무는 게 좋다. 뜻밖의 친구가 찾아와 기쁠 것이다. 78년생 친한 사이일수록 서로에 대한 예의와 존경심이 필요하다. 상대를 얕보면 안 된다. 90년생 하루를 보내는 동안 마음이 무거워질 일을 한번 지나게 되는데 기운을 내야 한다. 02년생 섣부른 결정으로 상대방뿐만 아니라 나에게도 손해가 있을 수 있으니 조심. 양띠 8월 10일 띠별운세 갑자기 작은 금전적인 행운이 찾아온다. 이러한 행운으로 불필요한 곳에 소비를 하게 된다면 훗날에 찾아오는 금전적인 어려움을 해결하기 곤란할 수 있다. 미래에 대한 갈림길에서 한 방향을 선택하게 되는 날이다. 남을 위하는 길이 나를 위하는 날이기도 하다. 55년생 오늘만큼은 자신감을 가지고 강하게 밀어붙여야 한다. 67년생 여기저기 들쑤시고 다녀봤자 얻을 게 없는 무의미한 하루다. 침착하게 처신해야 한다. 79년생 사사로운 일로 인해서 큰 이익을 얻을 수는 없다. 큰 걸음을 할 때다. 91년생 부자의 미덕은 검소이며 거지의 미덕은 인내다. 누구나 미덕은 쌓을 수 있다. 03년생 연인이 서운해할 수 있으니 오늘은 밀착해서 자신의 사랑을 지키도록 해야 한다. 원숭이띠 8월 10일 띠별운세. 자신의 의지에 관계없이 상황이 어긋나는 일이 발생할 수 있다. 지인으로부터 들어오는 아주 작은 청탁이라도 오늘은 단호히 거절해야 한다. 그래야 당신에게 별다른 피해 없이 넘어갈 수 있으며 길게 보면 지인에게도 좋다. 새로운 일은 다음 날로 미루도록 하라. 68년생 알고는 있었으나 무관심으로 일관하다 병이 돋는다. 더 늦기 전에 건강에 관심을 가져라. 80년생 당신 자신보다 더 훌륭한 충고를 할 수 있는 사람은 없다. 나 자신을 믿어라. 92년생 사랑은 고독한 두 영혼을 접촉하게 하고 그 고독으로부터 해방시켜 주려 한다. 04년생 당신의 천부적인 능력도 노력해야만 쓸 수 있다. 기회가 올 때 바로 쓸 수 있도록 갈고 닦아라. 닭띠 8월 10일 띠별운세. 특별한 일이 없는 무난한 하루이다. 혹시 괜한 오기를 부리거나 책임질 수 없는 일에 호기를 부리고 싶더라도 자제하면 좋다. 자신의 자만심으로 인해 일을 망칠 수 있기 때문이다. 오래된 친구와의 관계를 다시 한번 회복하는 시간을 가져라. 진정한 친구를 얻기 위한 길은 멀고도 험난하니 수시로 관심을 가져야 한다. 57년생 도움을 요청하는 것에 대해 부끄러워할 필요 없다. 이럴 때 지인의 도움이 필요하다. 69년생 꼿꼿해 보이는 자세가 지금의 위치를 만들었다. 더 이상 당신의 속마음을 보이지 말라. 81년생 처음 대면하는 이에게 과한 친절을 베푸는 것은 오히려 독이 될 수 있다. 93년생 물질에 지나치게 욕심을 부리다 학업에 영향을 끼친다. 조율이 필요하다. 개띠 8월 10일 띠별운세. 지금까지 바쁘고 복잡했던 안팎의 일들의 구름이 걷히고 햇살이 비추는 것과 같은 하루가 될 것이다. 따라서 그동안 당신의 머릿속을 괴롭히던 고민거리가 한순간에 해결이 되어 마음을 편안하고 여유롭게 만들어준다. 세상을 눈이 아닌 마음으로 보길 바란다. 58년생 친척 사이라도 돈 거래는 확실하게 하는 게 유리하다. 차용에 대한 것은 문서상 증거를 남겨라. 70년생 초반 어려움이 후반에 풀릴 수 있으니 기죽지 말고 꾸준하게 행동하는 게 유리하다. 82년생 아르바이트나 일거리가 들어오니 성심성의껏 일해서 그에 대한 보답을 받도록 하자. 94년생 새로 사귄 친구가 유익한 일을 가져다 줄 것이니 고마움을 성의껏 표현해야 한다. 돼지띠 8월 10일 띠별운세. 낯선 이성과의 접촉을 삼가는 편이 좋다. 만약에 지속적인 접촉을 하게 된다면 오해가 생기게 될 수 있다. 친구들과 만남에서 사소한 내기라도 안 하는 게 낫다. 소중한 건 잃기 전에 소중히 해야 한다. 건강과 가족이 그것이다. 여행하기 좋은 날이다. 어진 사람은 산을 좋아한다. 59년생 돈에 관해서는 냉정하게 처리하는 게 좋다. 쉽게 빌려주고 어렵게 받을 수도 있다. 71년생 오늘은 현상 유지만 제대로 하면 성공적인 하루가 예상된다. 재물 손실은 없을 것이다. 83년생 이전에 굳은 일은 빨리 잊도록 하라. 새로운 마음가짐으로 내일을 준비하는 게 좋다. 95년생 행운을 부르는 아주 사소한 습관이 바로 칭찬하는 습관이다.